자, 오늘은 오랜만에 또 열혈 분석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내주신 분은 조금 특이해요. 이게 한국이 아니고 저 멀리 바다 건너 뉴질랜드에서 골키퍼로 뛰고 계신 이종현 님이 영상을 보내주셨는데, 나이는 21살, 지난 시즌까지 뉴질랜드 디비전 2 팀에서 뛰었다고 하시는데, 제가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 뉴질랜드는 프로 축구 리그가 없습니다. 그래서 top tier가 세미 프로, 그 밑에 단계도 세미 프로고요. 이종현 님이 뛰셨던 디비전 2는 아마추어 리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뭐 K5 이 정도 리그로 생각이 되는데, 일단 궁금하네요. 또 뉴질랜드의 그런 축구 수준이라든지 또 외로운 타지에서 한국 골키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궁금한데, 자, 오늘의 열혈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까만색 팀의 주황색 옷을 입고 계신 분이 이종현님인데 피지컬이 괜찮아 보이네요. 지금 팀에서도 거의 가장 키가 커 보입니다. 이 경기장 이런 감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집에서 그냥 창문 열고 볼 수 있는 축구 경기, 잔디에서 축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정말 부럽습니다. 자, 선수들 모여서 이제 화이팅을 하는데, 뭐 우리나라 같은 건 막 하나 둘 셋 에이! 이렇게 하는데 외국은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요. 비슷합니다. 1, 2, 3, 에이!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종현님의 첫 번째 골킥. 자, 올라가라. 왼발잡이시네요. 스타일이 좋네요. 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 한 중앙선 조금 못 미치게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첫 터치 좋네요. 자, 보시면 이제 골키퍼가 이 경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공을 막고 쳐내고 잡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말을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8번 선수가 지금 볼을 잡았을 때 수비들은 공만 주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선수가 지금 이제 뒷공간을 파고 들어요. 이때 골키퍼가 할 수 있는 것은 반대 고개 한번 싹 돌려서 체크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야, 뒤에 뛴다! 돌아 뛴다! 외국에서는 예전에 뭐 왼쪽 어깨, 뭐 오른쪽 어깨 돌려서 봐라 뭐 이런 뜻으로 left shoulder, right shoulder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골키퍼는 공뿐만 아니고 뛰는 선수들을 체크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도 사실 이 선수가 터치가 조금 더 좋았다면 굉장히 위험했죠. 잘 잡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들고 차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빰! 오!
자, two bound로 상대 골키퍼까지 갔어요. 킥은 굉장히 좋으시네요. 사이드, Cutback. 자, 전반 이른 시간에 첫 골을 실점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선수가 이제 사이드로 공을 엽니다. 1대1 상황에서 수비가 한 번에 제껴졌고 cutback 위치까지 들어왔습니다. 뭐 이종현님 위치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Cutback. 아, 굉장히 아쉽습니다. Cutback도 굉장히 좋았고 마무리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종현님도 몸이 굉장히 빠르시네요. 이걸 반응해서 손에 맞추긴 했는데 0.8초 정도가 늦었습니다. 그래서 아쉽게 손 맞고 들어간 모습. 이게 그냥 먹으면 상관없는데 손 맞고 들어가면 진짜 잠이 안 와요. 아, 반응은 괜찮았습니다. 아, 정말 아쉬운 실점. 공을 주워서 그냥 에잇! <laughs> 공격 수비수 맞아버렸어요. 지금 등에 맞아서 괜찮은데 뒤통수 맞았으면 이거 싸움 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롱킥. 좋은 커트. 사실 이거 나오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볼인데 진짜 과감하게 나와서 그냥 헤딩으로 처리한 모습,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롱킥. 지금도 마찬가지로 뭐 크게 내 거다. 이종현님 목소리 들어보시면 굉장히 터프하고 이걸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걸걸하고 터프한 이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골키퍼는. 외국 애들이 이 동양 선수들을 뭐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좀 터프하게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목소리 좋죠. 네, 잡아가지고 연결하는 모습. 자, 코너킥입니다. 보시면 이제 상대편 골키퍼 키가 굉장히 크네요. 수비를 세우는 형태를 보시면 일단 포스트 옆에 한 명, 골 area 앞에 거의 동일선상에 두 명을 놓습니다. 저도 과거에는 이렇게 수비수들을 세웠어요. 그런데 요즘은 카타르 월드컵이나 프리미어리그 경기 보면 두 명을 세우던 것을 한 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어디 서 있느냐? 바로 골대에서 한 두 발 정도 앞에, 세 발 정도 옆에. 최근 트렌드는 두 명을 한 명으로 줄이고 맨 마킹을 시키거나 그런 전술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코너킥 보겠습니다. 낮은 볼. 조금 아쉽습니다. 자, 두 번째 이종현님의 골킥 보겠습니다. 자, 왼발로 툭. 그렇죠. 자, 이종현님의 골킥이 그렇게 긴 편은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골키퍼분들 골킥을 차실 때 무조건 사이드로 차셔야 됩니다. 뭐 에데르송처럼 찼는데 진짜 상대편 페널티 박스까지 간다 그러면 그냥 가운데 차셔도 상관이 없겠죠. 하지만 내가 킥이 좀 짧다, 일단 사이드 쪽으로 공을 보내서 최대한 안전하게 다시 시작을 하는 편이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이드로 빵.
안전하죠. 자, 오랜만에 블랙팀 공격. 슛! 자, 볼 주워야 됩니다. 저거. 볼보이가 있네요. 자, 상대팀 골킥 한번 보겠습니다. 상대편 골키퍼. 하프라인 조금 못 미치는 거리. 자, 까만팀. 야, 이거는 빨리 일어나야죠. 준비. 오! 자, 제가 보기에는 이거 막은 것 같거든요. 손 맞고 골대 맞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손에 맞은 것 같아요. 자, 우리 뭐 흔히 하는 얘기가 있죠. 각이 없을 때는 얼굴 보고 차라, 혹은 여기 상단 보고 차라. 정석으로 때렸습니다. 근데 뒤로 넘어가지 않고 굉장히 잘 버텼어요. 슛도 강했습니다. 빰빰! 와, 이거는 굉장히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전반 중반 정도 지났는데 벌써 선수 교체 들어갑니다. 18번 선수. 자, 사이드에서 18번 선수 첫 터치 바로 뺏겼네요. 스루 패스! 오! 자, 좋은 세이브 하나 나왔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18번, 넘버 18이 들어가자마자 첫 터치에 뺏겨버립니다. 너무 쉽게 뺏겨버리고 바로 역습 들어갑니다. 여기서 우리 종현님 포지션이 한 발 정도 앞에 있었다. 그럼 이거 싸워볼만 했습니다. 근데 포지션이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기다리는 선택을 하셨는데 결과적으로는 잘 기다렸어요. 그래서 아, 나 안 나간다. 기다린다, 기다린다 따라가고 빰! 정말 잘 기다렸어요. 보통 여기서 이제 공격수가 쳐버리면 골키퍼 이제 무게중심 잃고 그냥 이렇게 옆으로 벌러덩 하는데 끝까지 넘어지지 않고 잘 기다려서 막은 모습이에요. 자, 코너킥입니다. 골대 옆에 한 명, 앞에 한 명, 뒤에도 한 명 세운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 뒤에는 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볼이 흘렀을 때 좀 같이 싸워줄 선수가 한 명 정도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선수 그냥 올려서 만약에 수비 숫자가 부족하자면 맨 마킹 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여기 하나, 둘, 세 명까지 쓸 필요는 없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코너킥. 골이 들어갔는데 지금 심판이 파울을 분 것 같아요. 럭키입니다. 럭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수비를 앞에 두 명 세운 이유가 나와야 되는데 코너킥이 짧았어요. 그러면 이 두 선수가 무조건 처리를 해줬어야 됩니다. 근데 왜 이게 흘러버렸지?
아, 아쉽네요. 요 골대 옆에 있던 선수가 빨리 나오면서 그냥 이걸로 그냥 해버렸어야 되는데 판단이 너무 느렸어요. 그리고 우리 종현님의 목소리를 들었을 때 헤딩 클리어, 이제 영어로는 어웨이라고 하는데 이 어웨이 콜이 조금 늦었습니다. 이 선수가 공을 딱 찼을 때 내 거 아니다 그러면 잘라 그냥 바로 나와버려야 돼요. 근데 공이 거의 다 올 때쯤까지 어웨이 콜이 안 나왔다는 건 조금 아쉽습니다. 빨리 판단해서 내 거 아니다 하면 어웨이부터 질러봐야 돼요. 다시 볼게요. 자, 여기서 뭐 이렇게 혼전 상황은 위험하죠. 자, 다시 한번 코너킥 상황. 지금도 마찬가지로 far post에도 선수를 세웠죠. 짧아요. 키퍼 콜을 외쳤나요? 다시 한번 조용히 들어보겠습니다. 했네요. 자, 사실 이런 건 애매합니다. 이 짧은 코너킥은 저는 웬만하면 골키퍼가 나오지 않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우리가 선수를 여기 배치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속도랑 이 선수가 여기서 잘라 들어오는 속도, 우리가 느려요. 우리는 볼을 보고 판단하고 낙하지점 찾고 나가서 결정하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공격수들은 넘어가도 상관없기 때문에 무지성으로 그냥 달려듭니다. 우리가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짧은 코너킥은 무조건 그냥 수비가 나가면서 클리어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또 편합니다. 처리하기가 애매해요. 이런 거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코너킥. 이번에 길게 옵니다. 이번엔 잘 잡았죠. 한 번에 잡았으면 좋을 뻔했는데. 왼손 제비네요. 던지는 것도 왼손. 굉장히 잘 던져줬어요. 역습 카운터! 한 골 넣읍시다. 반대. 아쉽네요. 자, 드리블 슛 골! 자, 바로 골을 넣어버렸어요. 18번 선수 같은데 교체 들어간 볼 잡았습니다. 1대1 상황. 뭐 지금 자신있게 돌파해요. 안쪽으로. 왼발. 자, 슈팅이 강하거나 하진 않았지만 굉장히 정확하게 땅볼로 구석탱이로 꽂아버렸네요. 나이스 골. 1대1. 빨간색 열받았어. 야, 바로 만회골 2대1. 요 지금 센터포드 보는 선수가 앞으로 한번 나와서 받고 양쪽에 이제 공격수들이 돌아가는 거 딱 돌려주는 걸 굉장히 잘하네요. 지금도 패스가 기가 막혔습니다. 여기서 빰! 이야, 자, 수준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괜찮네요. 이 지금 스트라이커 보고 있는 선수는 제가 보기에는 볼 좀 찼습니다. 이 선수는. 자, 그렇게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오, 재밌네요. 외국 경기를 또 이렇게 보니까 재밌습니다. 후반전.
슛 잡고, 오이, 발도 빠르고 몸도 빠르고 좋네요. 신체 조건도 좋고 종현님 좋습니다. 올라가. 에. 올라가라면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요, 수비들이. 아, 참. 킥 좋았습니다. 자, 계속되는 빨간색 팀의 공격. 사이드 열어주고 크로스. 우당탕 우당탕 걷어내고요. 다시 한번 계속 오른쪽에서 볼이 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뭐 크게 위협적인 상황은 없는데 종현님 포지션이 살짝 수정을 해주고 싶네요. 자, 처음에 사이드로 공이 왔습니다. 5번이 잡았을 때 위치 한번 볼게요. 크로스 상황이고 종현님이 약간 니어 포스트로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물론 어떻게 뭐 이렇게 한 번에 슈팅이 올 수도 있겠지만 이 선수의 목표는 이쪽 지점에 크로스를 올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골키퍼의 위치도 좀 더 가운데 그리고 앞으로 나와 있어도 괜찮습니다. 자, 가운데 있다가 니어 포스트로 공이 온다. 올 시간 충분합니다. 우리가 크로스를 계속 나와서 싸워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포지션 중요하겠죠. 자, 파울 안 불었어요. 오이! 지금 여기서 자, 보세요. 발기술. 예! 자, 알 매겨버리네요. 네. 자, 중앙에서 오랜만에 블랙팀 공격. 자, 뒷공간 1대1! 우! 보나요? 찍었어요. 심판 찍었습니다. 자, 페널티킥 가볍게 툭. 아하, 이거, 자, 이 찬스를 놓칩니다. 몇 번이에요, 이거? 너무 세게 찼어요. 지금은 왜 파울이냐면 자기가 찬 볼이 아무도 터치되지 않고 자기가 헤딩을 또 해버려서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페널티킥 찼는데 골대 맞고 나온 거 내가 다시 차서 골 넣으면 노골입니다. 골키퍼 손에 맞고 나온 건 다시 차도 골이에요. TMI였습니다. 코너킥 짧게 갔습니다. 잘 잘랐어요. 크로스 잘 잡았습니다. 역스킥 잘 때렸습니다. 와, 1대1 상황. 터치! 두 번째 터치는 끔찍합니다. 아. 자, 종현님이 킥을 딱 때렸을 당시에 제 생각은 아이 너무 높다 했는데, 여러분들 이 역습킥 쭉 이렇게 일자로 가는 거 있죠. 물론 멋있고 간지나긴 하지만 깔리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 정확히 볼 보내는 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자, 역습 치고 나옵니다. 빨라요. 아, 못 따라가요 저기. 야, 빨라요. 자, 혼자 거의 막 80m 지금 치고 뛰었는데 이 선수들이 못 따라가네요. 빠릅니다. 자, 막 소리 지르고 난리 났어요. 2대1 1-2 1-2 슈팅!
그죠? 이거는 공격자 파울입니다. 자, 그래도 가장 좋은 플레이였어요. 보시면 1, 2, 1, 2, 빠! 수비가 잘했네요. 수비가 먼저 건들고 뒤늦게 태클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는 공격자 파울. 정확합니다. 골킥! 자, 사이드로. 그렇지. 아, 사이드로 쳤어야 돼요. 자, 오른쪽 수비 어디 갔나요? 자, 골킥에서부터 시작된 실점 상황인데 이렇게 가운데로 차버리면 잘리면 바로 위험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웃되더라도 그냥 이쪽으로 차셔야 됩니다. 자, 지금도 골킥을 찼는데 바로 헤딩 경험에서 지고 위험 상황이에요. 아쉽네요. 숫자가 부족했어요. 이건 뭐 종현님이 막기 너무 힘든 볼이지만 사전에 미리 방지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탈취하고 슛 골대. 아직 안 끝났어요. 뭐합니까 이 선수. 자, 이 선수 굉장히 태도가 안 좋네요. 패스 미스 할 수 있죠. 드리블하다 뺏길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뺏겨놓고 다시 수비를 안 한다는 거예요. 안 뜁니다. 수비 안 합니까 여기? 자기가 뺏겨놓고 수비 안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뺏어서 다시 공격으로 전환 갑니다. 다시 패스를 받죠? 패스 안 주고 뭐 이상한 거 합니다. 또 뺏겨요. 자, 들으셨습니까? 이 Pass the fucking ball, man. 패스해라 이씨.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패스 이거 뺏기고 이렇게 서 있는 모습 보십시오. 아무리 이게 좋아도 뛰지 않는 선수는 필요 없습니다. 수비 슛! 이제 뭐 후반 막판으로 가니까 힘든지 상대편이 볼을 받았을 때 압박 들어올 선수가 없고 너무 쉽게 슈팅까지 냈습니다. 종현님 고생하시네요. 잘 막았습니다. 3대1로 종현님 팀이 패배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 경기 말고도 종현님이 세이브한 장면을 몇 개 보내주셨는데 슛, 빰! 자, 크로스, 빰! 슛! 그렇죠. 탄력도 좋아요. 다이빙도 잘 뜨고요.
슛. 너이. 좋습니다, 종현님. Showstopping. 자, 여기까지. 그래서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열혈 분석으로 뉴질랜드에서 뛰고 계신 이종현 골키퍼님의 경기를 한번 분석해봤는데 굉장히 재미있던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영상들을 저에게 많이 제보를 해주시면 재밌게 만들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 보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보내주신 저 멀리 뉴질랜드에 계신 이종현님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adiós.